네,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 10쪽, 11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수학 익힘책을 못 푼 친구는 잠시 동영상 멈추고 수학 익힘책 10쪽, 11쪽을 푼 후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지금 공부한 것은 10만, 100만, 1000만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은 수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건 다 만이에요. 만이 100개인 수, 만이 10개인 수, 만이 1000개인 수예요. 그럼 이제 만이 10개인 수부터 가볼까요? 만이 10개면 10만, 그죠? 그러면 10만이 여기 있으니까 일로 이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 만이 100개인 수, 100개면 100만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고요. 만이 1000개인 수면 1000만 이렇게 되겠죠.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자, 빈칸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 넣으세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선생님이 이제 10만, 100만, 1000만 이렇게 이제 읽을 때에는 이제 4개씩 끊어 읽으면 좋다고 했어요. 4개씩. 자, 그러면은 4개씩 끊어서 보면은, 자, 한번 봅시다. 자, 4개, 하나, 둘, 셋, 넷, 4개에서 여기서 끊는 거예요. 그러면 7923만 하고 읽고 땡땡땡땡 이렇게 읽으면 돼요. 자, 그럼 15만이라고 써져 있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15만 하고 선을 그으면 돼. 그 다음에 뒤에 0은 몇 개? 4개. 둘, 셋, 넷. 이렇게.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읽으면 돼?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럼 어떻게 읽으면 되면 4, 4069죠. 그러면 4069만 이렇게 돼. 4069만 이렇게 하면 되죠. 4069만. 자, 그럼 이거 한번 볼까? 291만. 그러면 291만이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되겠지. 291만 어쩌고가 뒤에 없으니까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네 자릿수마다 끊어서 생각하면 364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364만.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확인하면 되겠고요. 자, 3번. 8756만을 표로 나타낸 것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여기 보면은 8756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여기는 8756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7, 6이 들어가야겠지. 자, 이걸 덧셈식으로 나타낸다면, 자, 4개씩 끊어 읽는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8천만, 그러니까 8천에다가 또 0 뒤에 8, 하나, 8, 하나, 둘, 셋, 8천에다가 0 4개를 더하면 돼. 자, 이거는 더하기 700만, 700만이니까 700에 0 4개, 50만이니까 50에 0 4개, 그래서 50에 0 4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6만은 6에 0 4개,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네 자리 이제 0이 붙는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자, 숫자 6이 나타내는 값. 자, 이건 어떻게 읽으면 될까? 우선 읽어보면 9000, 자, 이렇게 네 자리로 끊어서 읽으면 9674만이야. 9674만. 그럼 기역이 나타내는 값은 뭐야? 600만이지. 600만은 600에다가 또 뒤에 공을 4개 붙이면 결국은 6 쓰고 공이 총 6개가 돼. 하나, 둘, 셋, 다 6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은 600만이 되겠지. 요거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기서 자르는 거예요. 1265만 이라고 읽으면 되고요. 여기서의 6이 의미하는 건 60만이죠. 60만. 요렇게 자를 거니까. 그래서 60만은 60 자르고 하나, 둘, 셋, 넷 해서 60만. 그렇죠. 자, 깜짝 문제에 있네요. 이건 세 자릿수의 덧셈인데, 답이 다 나와버렸네. 자, 105 더하기 217은, 자, 7, 5 더하면 12, 그래서 322. 이건 답만 확인해 볼게요. 이것은 1000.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7, 2, 4, 4, 427. 요거는 5, 8 해서 9, 8, 9, 5. 이렇게 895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까먹지 않았겠죠? 자, 깜짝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자, 5번 설명하는 수가 얼마인지 써보세요. 100만이 12개, 10만이 3개, 만이 7개인 수. 100이 12개이면 1200이므로 100만이 12개이면, 자, 100이 12개면 1200, 100만이 12개면 1200만이죠. 그럼 이 말은, 자, 이 말은 이게 뭘 의미하면 1200만이라는 거지. 왜냐면 100이 12개면 1200, 100만이 12개면 1200만. 그러면 1200만, 10만이 3개, 37만. 1237만 하고 이제 끊고, 만이니까 공이 뒤에 몇 개 붙어야 돼? 4개. 이렇게 돼야겠죠? 아, 또는 1237만이라고 써도 돼요. 둘 다 맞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돼요. 자, 마지막 6번 문제네요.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큰 수를 만들고 읽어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이제 수카드를 이용해서 가장 큰 수, 가장 작은 수 만들어 보는 거 했었는데, 자, 한번 볼까? 가장 큰 수는 맨 앞에 큰 자릿수부터 숫자 카드 중에서 가장 큰 수부터 나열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7, 6, 5, 4, 3, 2, 1, 0 이렇게 쓰면 되겠지. 7, 6, 5, 4, 3, 2, 1, 0. 그럼 이건 어떻게 읽으면 될까? 네 자릿수마다 끊어서 읽으면 된다 그랬죠? 여기서 이렇게 싹 끊어서 읽으면 7654만 3210 이렇게 하면 되겠지. 7654만 3210 이렇게. 근데 가장 작은 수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장 작은 수. 가장 작은 수를 한번 만들어 보면, 자, 선생님 가장 작은 수는 어떤 걸 유의해야 된다 그랬지? 가장 작은 수를 만들려면 이제 제일 큰 자릿수부터 가장 작은 수를 적으면 될 것 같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는 카드를 다 쓰질 못해요. 0을 써야 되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앞에 0을 제외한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1, 2, 3, 4, 5, 6, 7에서 가장 작은 수는 뭐예요? 1이겠죠? 1을 적어. 그 다음에는 이제 0을 적을 수 있어요. 0을 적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이제 각 자릿수, 큰 자릿수마다 이제 작은 순서대로 적으면 돼. 그럼 2, 3, 4, 5, 6, 7. 그럼 이건 어떻게 읽을까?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자리로 끊어서 읽어요. 그러면 1023만 4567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수학 익힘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국어책 준비해 주세요.